여러분, 혹시 은퇴 후의 삶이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다시 활기찬 사회활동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정년 없이 원하는 시간에 일하며 경제적 자유까지 누릴 수 있는 신개념 직업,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에 대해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직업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이 AI 시대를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새로운 도전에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 지금부터 황금기를 만들어갈 기회를 잡으세요.
자, 그럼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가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데이터 라벨링은 인공지능이 세상을 인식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분류하고 태그를 달고 주석을 추가하는 일련의 작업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의 눈과 귀, 그리고 뇌가 될 수 있도록 데이터를 가르치는 선생님 같은 역할이죠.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가 도로 위 사물을 인식하게 하려면 수많은 이미지 속에서 자동차, 사람, 신호등 등을 정확히 구분하고 표시해야 합니다. 이때 여러분의 손길이 필요한 것입니다. 인공지능 스피커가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반응하려면 다양한 음성 데이터를 텍스트로 전환하고 감정이나 의도를 분류하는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 여러분과 같은 데이터 라벨러의 역할이 핵심입니다. 이처럼 데이터 라벨링은 AI 기술이 발전할수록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 바로 데이터이고 그 데이터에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데이터 라벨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라는 직업이 우리 시니어분들께 특히 이상적인 기회가 될까요? 몇 가지 분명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정년이 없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나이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 걱정 없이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는 오히려 이 분야에서 큰 자산이 됩니다. 둘째, 유연한 근무 환경입니다. 대부분의 데이터 라벨링 작업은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집에서 편안하게 작업하거나 카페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며 일할 수도 있습니다. 정해진 출퇴근 시간 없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자유롭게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셋째, 접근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고학력이나 특정 기술 자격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컴퓨터 활용 능력과 꼼꼼함만 있다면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넷째, 지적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최첨단 AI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즐거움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사회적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교육 과정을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단절되기 쉬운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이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는 단순한 일자리를 넘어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자, 이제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가 실제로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라벨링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이미지 라벨링입니다. 이는 가장 흔한 유형 중 하나로 이미지 속 특정 객체를 식별하고 경계를 표시하거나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사진 속 보행자를 사각형으로 표시하거나 특정 물체의 종류를 선택하는 식입니다. 드론이나 자율주행차 개발에 필수적인 작업이죠. 시니어분들의 뛰어난 집중력과 세밀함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둘째, 텍스트 라벨링입니다. 이는 주로 텍스트 데이터의 의미나 감정, 주제를 분석하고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 리뷰를 긍정, 부정, 중립으로 나누거나 뉴스 기사의 주제를 분류하는 일입니다. 언어에 대한 이해와 문맥 파악 능력이 중요하며 이는 오랜 삶의 경험을 가진 시니어분들께 유리한 부분입니다. 셋째, 음성 라벨링입니다. 인공지능 스피커나 음성 비서가 사람의 말을 알아듣도록 돕는 작업입니다. 음성 파일을 듣고 텍스트로 받아쓰거나 말하는 사람의 감정을 분류하는 등의 작업이 있습니다. 발음이나 억양의 미묘한 차이를 구별하는 데 있어 시니어분들의 섬세한 청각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디오 라벨링, 쓰리디 point cloud 라벨링 등 다양한 유형이 있지만 시니어분들이 처음 접근하기 쉬운 것은 주로 이미지, 텍스트, 음성 라벨링입니다. 이러한 작업들은 대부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제공되며 작업 방식과 도구는 플랫폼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요구되는 핵심 역량은 꼼꼼함과 집중력, 그리고 기본적인 컴퓨터 활용 능력입니다. 특별한 코딩 지식이나 복잡한 기술은 필요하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작업 지침을 정확히 이해하고 성실하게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기본적인 컴퓨터 활용 능력을 익히는 것입니다. 인터넷 검색, 마우스와 키보드 사용, 간단한 문서 작업 등은 기본적으로 익혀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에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무료 컴퓨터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제공하고 있으니 적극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단계는 데이터 라벨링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엔아이에이에서 운영하는 에이아이 허브나 다양한 사설교육기관에서 데이터 라벨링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수강할 수 있는 과정도 많으니 집에서 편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을 통해 데이터 라벨링의 개념부터 실제 작업 도구 사용법, 주의사항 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을 수료하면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도 있는데 이는 취업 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데이터 라벨링 플랫폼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데이터 라벨링 전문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크라우드웍스, 레이블러, 에이아이웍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에 가입하여 프로필을 작성하고 간단한 테스트를 통과하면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마다 제공되는 프로젝트의 종류와 작업 방식, 수익 구조가 다르니 여러 곳을 둘러보고 자신에게 맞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꾸준한 실전 연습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해내려고 하기보다는 작은 프로젝트부터 시작하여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드백을 통해 자신의 실수를 개선하고 정확도를 높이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작업 속도와 정확도가 향상되고 이는 더 많은 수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 중 하나는 바로 급여 정보일 텐데요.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의 급여는 작업의 종류, 난이도, 그리고 작업 속도와 정확도에 따라 매우 유동적입니다. 일반적으로 건당 또는 작업량당 수익을 지급하는 방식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한 장을 라벨링할 때마다 얼마 또는 텍스트 천자를 라벨링할 때마다 얼마식으로 책정됩니다. 초보자의 경우 처음에는 시간당 만 원 미만의 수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숙련도가 쌓이고 작업 속도와 정확도가 높아지면 시간당 만 오천 원 이상, 심지어 이만 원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꾸준히 하루 세네 시간 정도 작업한다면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의 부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며 전업으로 몰두한다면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경험과 숙련도입니다. 처음에는 적은 수익이라도 꾸준히 작업하며 실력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도가 높고 신뢰할 수 있는 라벨러로 인정받으면 더 좋은 프로젝트를 배정받을 기회가 많아지고 이는 자연스럽게 더 높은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모든 직업이 그렇듯 데이터 라벨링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반복적인 작업으로 지루함을 느낄 수도 있고 작업 지침이 복잡하거나 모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루함을 느낄 때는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다른 유형의 프로젝트를 시도해 보세요. 작업 지침이 어렵다면 플랫폼의 고객센터나 다른 라벨러들과 소통하며 해결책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많은 플랫폼은 활발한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어 질문하고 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로서 성공하기 위한 몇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작업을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실력도 늘고 더 많은 프로젝트를 수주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AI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유형의 데이터 라벨링이나 도구 사용법을 익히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온라인 강의나 튜토리얼을 통해 계속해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커뮤니티 활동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데이터 라벨링 플랫폼의 커뮤니티나 관련 온라인 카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다른 라벨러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질문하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넷째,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직업이라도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할 수는 없겠죠. 오랜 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며 몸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력 보호를 위한 노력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시니어 데이터 라벨러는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 정년 없는 새로운 직업을 통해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AI 시대의 주역으로서 사회에 기여하며 새로운 배움과 성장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인생 이막의 찬란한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오랜 시간 사회생활을 통해 쌓아온 지혜와 경험, 그리고 꼼꼼함과 인내심이라는 값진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데이터 라벨링 분야에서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설렘을 가지세요. 지금 바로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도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